정수리 탈모인 거잖아요, 이러면. <laughs>
네. 꽃컵 챌린지용으로 받았습니다.
닭발같이 생겨가지고 이게 뭔가 했어요. <laughs>
뭐요? 돈 벌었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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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챌린지에 참여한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이자 여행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문성웅입니다.
꽃며들게 될 거야 챌린지에 참가하게 된 한재원이라고 합니다. 현재 대학원에서 공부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배우 겸 필라테스 강사를 하고 있는 박연주입니다. 이번 꽃며들게 될 거야 챌린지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어, 솔직히 별 생각 없었습니다. 저랑은 결이 안 맞는다고 생각하죠.
특별한 날에 잠깐 있는 거? 예쁘지만 금방 시들어서 버리는 거. 실용성은 그래서 더욱 없는 거.
꽃이 예쁘다는 건 알지만 굳이 사지는 않았어요. 제가 관리하면 금방 시들더라고요.
꽃며들게 될 거야 챌린지 일 주차 지금 꽃꽂이 클래스를 수강하러 가고 있습니다. 삼 주 동안 꽃과 함께하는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는데 제가 꽃에 대한 지식도 없고 좀 기왕 하는 거 제대로 하고 싶어서 지금 one day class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클래스하러 들어갔을 때 그 꽃향기, 조용한 분위기가 저도 모르게 처음엔 약간 긴장되더라고요. 나 여기 있어도 되는 거 맞나? 이런 생각들이 저를 정말 <laughs> 어색하게 만들었어요.
늘어나죠.
어, 약간 청양고추 같네요. 한 요쯤에 이렇게 안에 좀 넣고 싶더라고요. 비슷한 것끼리 모여있는 게 좀 저 이뻐 보이더라고요.
아,
어, 그게 내가 하니까 촌스럽지?
촌스러운 게 아니라 제가 봐도 얘가 <laughs> 정수리 탈모인 거잖아요, 이러면. <laughs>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밖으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서. 네.
이게
이게 계속 욕심이 나니까 계속 조금씩 조금씩 만지게 되네요. 막상 해보니까 제가 이렇게 꽃에 진심일지 몰랐어요. 꽃 하나하나 꽂을 때마다 어, 내가 이걸 왜 고민하고 있지 싶은데 그만큼 몰입되더라고요. 오늘 화병꽂이를 처음으로 해봤고 처음 한 것 치고는 제법 밸런스도 맞는 것 같고 잘 나온 것 같아요. 예쁘게 된 것 같기도 하고 네, 오늘 이렇게 인생 첫 화병꽂이를 마쳤습니다. 집에 가져와서 여기저기 배치해보다가 결국 책상 옆에 뒀는데 우리 집 같지가 않더라고요. 모니터 근처에 있으니까 어, 묘하게 뭐 집중도 잘 되고 감성도 막 올라가고 저 꽃꽂이 내가 만들었지? 그런 뿌듯함도 있어서 자꾸 보게 되던데요. 오늘 처음으로 화병꽂이 클래스를 듣고 집에 이렇게 꽃을 배치해봤는데 확실히 꽃 덕분에 제 작업 공간이 좀 더 화사해진 것 같고 좋네요. 저는 제가 자의로 꽃을 사는 것도 꽃을 키우는 것도 모든 게 처음인데 기왕 하는 김에 오늘 그래서 꽃꽂이 클래스를 들어봤고, 근데 제가 직접 이렇게 꽃을 꽂아봐서 그런지 좀 만난 지 두 시간 만에 벌써 내 새끼 같고 좀 정이 든 것 같아요. 원래 저는 진짜 너무 게으르고 저 한 명도 제대로 못 챙기는 그런 사람인데 내 새끼를 생각하니까 좀 목숨 걸고 지켜보겠습니다. 챌린지 기간 동안 이 친구를 돌보면서 저도 좀 성실하게 살아보고 한번 열심히 꾸며들어 보겠습니다.
퇴근하고 왔더니 벌써 꽃이 좀 떨어지고 있어. 뭔가 좀 숨도 많이 죽은 것 같고. 아이, 목숨을 더 지켜야 되는데.
짠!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일 주차에는 꽃집에 가서 어떤 꽃을 살지 한참 골랐어요. 제 눈에는 다 이쁘던데요? <laughs>
사장님, 저 이거랑 이거 해서 꽃다발 좀 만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핑크핑크한 꽃을 만들어주셨어요. 이제 이 꽃을 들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꽃다발을 들고 집 가는 내내 기분이 좋았고 화병에 담는 과정도 별거 아닌데 꽃이 다칠까 봐 엄청 조심스러웠고요. 처음으로 책상 위나 피아노 옆에 꽃을 놔봤어요. 저희 집 거실이 사실 꾸민 것도 없어서 좀 심심했는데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아, 그 앞에서 셀카도 자꾸 찍게 되고요. 그날 찍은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더니 친구들이 막 이 꽃 뭐냐고 너무 귀엽다고. 공부할 때도 옆에 꽃이 있으니까 갓생 사는 것 같이 괜히 마음이 막 든든해졌어요.
꽃며들게 될 거야 일 주차입니다. 지금 여기 양재에 화분을 사러 왔는데요. 제가 여기 양재 와본 적도 없고 처음 화분을 사보는 거라 어떤 게 있을지 모르는데 일단 밖에 이렇게 되게 다양한 게 있거든요. 안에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화분을 구매하고 싶어서 양재 분화시장에 갔는데요. 종류가 정말 다양하고 다 예쁘더라고요. 스튜디오에는 노란 꽃이 어울릴 것 같아서 첫 화분은 베고니아로 정했습니다. 이거 샀어요. 사장님 계산해 주세요. 얼마예요? 삼천 원이요? 네, 여기 삼천 원이요. 감사합니다. 꽃 들고 이제 출근해 볼게요. 화분을 들고 출근을 했는데 색다르더라고요. 스튜디오 책상 위에 화분을 처음 놓아봤는데 안녕하세요.
와, 선생님 이 꽃 뭐예요? 너무 예쁜데요?
제가 챌린지 중인데 이거 여기다 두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화사해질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죠?
네네, 우드랑 지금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음, 색깔도 잘 고른 것 같지 않아요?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서 저도 기분이 좋았죠. 음, 근데 며칠 후에 출근하니까 아, 챌린지 일 주차가 끝났는데요. 물을 너무 많이 준 건지 꽃이 이렇게 죽어버렸어요. 어쨌든 일 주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꽃집 앞에서 한참을 망설이다가 결국 들어가서 내돈내산 직접 꽃을 사봤습니다. 혼자 들어가려기 좀 부끄럽긴 한데 일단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에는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몰라서 약간 쭈뼛쭈뼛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색감으로 꽃다발을 하나 샀어요. 이거 이름이 그 bear grass 맞나요?
어, 맞아요.
아, 저번에 무슨 꽃꽂이 같은 거 할 때 이거 봤던 기억이 나요. 보라색 꽃은 이름이 뭐예요?
그거는 도라지꽃.
아, 이게 도라지 꽃이에요?
네.
이게 요즘 인기가 많나요? 도라지 꽃 같은 게?
어, 네. 요즘에 도라지꽃 진짜 많이 나가요. 지금 딱 이 계절에 많이 나오는 꽃이라서.
이저 혹시 근데 이런 것도 꽃이라고 볼 수 있나요?
이거 백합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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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백합이구나.
네. <laughs> 이게, 네, 이게.
<laughs> 닭발같이 생겨가지고 이게 뭔가 했어요.
<laughs> 닭발이요?
<laughs> 아, 이것도, 이것도 꽃인가요?
네, 그것도 꽃이에요.
그럼 이것도 나중에 이게 싹 펼치는 그런 거예요?
어, 그러지는 않고 안에 열매가 들어있거든요.
네. 아, 아, 옛날에 네, 캄보디아 갔을 때 이런 거 먹었던 것 같아요.
네.
안에서 뭔가 토독토독 먹어가지고 인테리어 사진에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유칼립투스.
아, 이게 유칼립투스.
네, 이거 향 되게 좋아요. 이렇게 만지면 더 나요.
오. <laughs> 그냥 들고 가는 것보다 쇼핑백에 들고 가는 게 좀 꽃 냄새도 좋나요?
아니면 불편하실까 봐.
아, 아, 저, 아, 저를 위해서?
네.
아, 나 깜짝, 아, 아, 아.
네네.
꽃을 처음 사봐가지고 잘 몰라가지고.
네.
혹시 화병이 따로 마땅한 화병이 없으면 그냥 뭐 컵 같은 데 담아도 괜찮나요?
어, 네. 거기 컵에 담으셔도 되고, 병 같은데, 음료수병이나 뭐 이런 데 담으셔도.
어.
백합 피면 이래요. 예쁘죠?
아, 얘가, 아, 어. 이건 딱 지금 초여름 특산품들이군요.
네, 맞아요.
가까우니까 종종 자주 꽃 사러 들르겠습니다.
어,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약간 이 꽃집이라는 분위기 자체가 좀 제가 들어가기 좀 낯설기도 하고, 누가 봐도 그냥 산적 같은 남잔데 뭔가 오늘 가보니까 그렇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막 으리으리 막 꽃 대잔치 이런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어 그냥 그냥 카페 가듯이 뭐 밥 먹듯이 편하게 가서 어쩌다 꽃 같은 거 사고 싶으면 한두 송이 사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이 어려운 거니까. 근데 이제 그 혀를 뚫었다고 해야 되나? 꽃다발을 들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어, 내가 바로 꽃을 든 남자다 이런 캐릭터에 빠지게 되는데요. <laughs> 꽃을 사는 것만으로도 재밌는 에피소드가 하나 생긴 것 같았어요. 집에 와서 다시 책상에 꽃을 올려놨는데 또 다른 분위기에 마음이 뿌듯해졌어요. 그리고 뭔가 그 순간 꽃이 그냥 예쁜 물건이 아니라 제 일상에서 꽤나 가치가 있는 존재처럼 느껴졌어요. 영상 편집하면서도 계속 눈길이 가고 아 진짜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이제 오늘까지만 보고 얘를 떠나보내야 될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꽃며들걸 챌린지 이 주차 꽃컵 챌린지를 하러 이제 꽃을 사러 가보겠습니다. 지난번 일 주차 챌린지를 하고 집에 이제 좀 향기로운 꽃이 가득 생겼거든요. 그 꽃을 볼 때마다 너무 기분도 좋고 화사한 분홍색 꽃들이 제 방 한켠을 이렇게 밝혀주는 것 같아서 오늘은 꽃을 좀 다발로 사서 그 꽃을 내 컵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꽂아서 주변 친구들에게 선물을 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예쁜 해바라기 꽃도 있어요. 열심히 꽃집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유튜버가 된 것 같네요. 음. 자, 이제 꽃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꽃을 받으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와! 예쁘죠? 네. 예쁘다. 감사해요. 지난주에 잘 쓰셨어요? 네. 네. 감사해요. 짠! 이렇게 예쁜 꽃을 꽃컵 챌린지용으로 받았습니다. <laughs> 이제 이걸로 제가 오늘 공연하는 친구들 있어서 공연하는 친구들 선물도 해줄 예정입니다. 너무 더우니까 집 가서 마저 키도록 할게요. 네, 이제 집에 도착을 했고 이게 제가 오늘 꽃컵 챌린지를 할 꽃인데요. 이렇게 보라색으로 너무 예쁜 다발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거를 제가 하나하나 소분해서 여기 컵에 꽃들을 이제 잘 꽂아서 예쁘게 장식한 다음 친구들에게 선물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컵에 제일 먼저 음, 어떤 꽃을 하면 좋을까? 제 눈앞에 있는 이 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만들기 쉽고 제가 직접 만들어서 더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이렇게 생긴 꽃다발 꽃컵입니다. 짜자잔! 예쁘죠? 제가 열심히 만들었어요. 친구들에게 나눠주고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꽃 배달하러 가볼게요. 안녕!
더운 날 같이 고생하는 친구들에게 좋은 추억을 선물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했어요. 그 순간 나 이 챌린지 하길 정말 잘했다 생각했어요.
배달도 완료했습니다. 좋은 마음을 전달했다. 와! Good!
챌린지 이 주차입니다.
이 주차에는 자취방에서 키울 화분을 샀어요. 이번에는 절대 죽이지 않겠어 이런 마음으로 분갈이까지 도전해봤고요. 조금 힘들긴 했지만 이렇게 정성을 다하니 이번엔 좀 오래 살아주려나 하고 기대가 되더라고요. 직접 분갈이까지 했더니 화분에 매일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또 물 주는 주기나 햇볕 양도 중요하다는 걸 알았고 생각했던 것보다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별로 귀찮진 않았어요. 어떤 날은 꽃을 보면서 커피를 마시기도 하고 조용히 바라볼 때도 많았어요. 그게 은근히 마음을 안정시켜주더라고요.
마지막 주쯤 되니까 혼자 꽃을 즐기기보단 누군가한테도 경험을 나눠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선물용으로 꽃다발을 하나 사봤는데 아, 누구한테 줄까 고민하다가 좀 어색하긴 했지만 부모님께 드리기로 했어요. 요즘 부모님이 집에 계시는 시간이 많으신데요. 저처럼 꽃으로 기분 전환도 하시고 집에서의 시간이 좀 더 즐거우셨으면 하는 마음에 준비했고요. 이제 챌린지 기간 동안 좀 제가 느꼈던 긍정적인 좋았던 경험을 주변에도 전하고 싶어서 선한 영향력, 꽃한 영향력 그런 걸 부려보려고 My girl 한테 꽃을 주러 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비가 오냐? 헤이 girl.
어, 와! 뭐요? 어떠 새끼. 이 새끼 돈 벌었어?
내가 직접 심은 거예요.
뭐요 그거?
내가 직접 심어가지고 키운 거야.
개뻥치고 앉. 이야.
엄마한테는 돈을
제가 이번에 꽃과 함께 지내는 챌린지에 참여를 했었는데 이제 내가 꽃이랑 삼 주 동안 같이 지냈는데 이제 제일 사랑하는 사람한테 마지막 날 이제 꽃을 선물해가지고 나는 본가에 꽃을 들고 왔지.
잘했다. 돈 떨어졌냐?
<laughs> 근데 엄마 너무 미안한데 이거 엄마 거 아니에요.
뭐야?
아빠 거야.
왜? 엄마는 꽃보다 돈, 아빠는 꽃보다 술.
아, 아니 근데 바로 뜯어 꽃을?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 여기, 여기 조금 요렇게 여기.
아, 무슨 수제비 뜯듯이.
너무 이쁘다.
그죠?
응.
그냥 꽃 이쁜 거 산 김에 주고 싶어가지고.
와, 너무 이쁘다. 고맙다.
음, 네. 근데 엄마가 더 이뻐.
응, 그래.
오늘은 꽃며들다 챌린지의 마지막 날인데요. 꽃을 한번 사러 가보겠습니다. 꽃을 구매했습니다. 오늘 룩이랑 좀 어울리는 그런 새 송이를 구해서 이제 결제를 하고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쁘죠?
꽃이랑 사진 찍으니까 확실히 달라요. 맨날 머리띠 같은 거 쓰고 그랬는데 자연스럽고 포인트도 되고요. 그 찍은 사진은 친구들한테도 보여주고 스토리에도 올렸어요. 나도 꽃이랑 찍어야겠다 이런 반응이었는데 이 정도면 제 챌린지 성공적인 거 맞죠?
꽃며들게 될거야 챌린지 끝!
삼 주차엔 좀 더 강렬하고 존재감이 있는 안스리움 화분을 샀어요.
챌린지 삼 주차입니다.
공간에 확실한 포인트가 생겼어요. 평소에 블로그를 쓰는데 요즘은 키우고 있는 화분에 대해 쓰고 있어요. 거의 화분 육아일기예요. 꽃 사진을 찍고 간단히 메모하듯 써내려가는 그 시간이 엄청난 힐링감을 줬어요. 꽃며들게 될 거야 삼 주차까지 챌린지 완료했습니다. 삼 주 동안 식물이랑 꽃이랑 이렇게 함께하면서 되게 뿌듯하기도 했고 뭐 색달랐던 경험 같아요. 그럼 안녕.
처음엔 그냥 가볍게 시작했어요. 꽃을 매주 한 번 사보는 거? 어, 괜찮네, 재밌겠다 싶었고 사진 많이 찍어야지 이런 마음? 이번 주엔 이걸로 해볼까? 하는 고민하는 그 시간이 되게 즐거웠어요.
처음 이 챌린지를 하자고 했을 때 내가 이걸 꾸준히 할 수 있을까? 시작하기 전에는 걱정이 더 컸어요. 꽃이 시들면 뭔가 실패한 기분이 들 것 같아서 겁도 났고요.
꽃을 관리하면서 매일 물을 갈아주는 루틴 하나가 추가된 게 저를 덩달아 부지런하게 만들었어요. 바쁘다는 핑계로 청소도 밀렸었는데 꽃에 물 주는 김에 뭐 그 근처 한번 싹 닦아주고 꽃이랑 어울리게 정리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꽃 덕분에 제 삶이 제법 사람다워진 느낌?
평소 제가 친구들에게 가졌던 고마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해야 하나 고민했었거든요. 꽃컵을 직접 만들어주니까 꽃다발보다는 부담스럽지 않고 가벼운 이벤트? 그런 걸로 마음을 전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꽃을 통해서 제 자신을 더 아껴주게 되었고 주변 사람들의 소중함과 감사함까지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꽃을 오래 보려면 물받이를 갈아줘야 하고 햇빛이 너무 세면 그늘로 옮겨줘야 되고 가위로 나뭇잎 끝도 잘라야 하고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요. 저는 이 과정들이 오히려 화분이 아니라 저를 돌보는 느낌이었어요. 집에 오면 제가 키운 화분이 저를 맞이해주는 느낌? 고요함을 즐기면서 안정을 찾을 수가 있었어요. 저에게 가장 큰 변화는 정서적인 여유와 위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뭐 꽃은 진짜 인스타용? 축하 선물용? 뭐 화방이나 카페? 이런 데만 있을 것 같았는데 한번 집에 들이고 나니까 제 일상으로 정말 잘 어울리는, 그렇게 거부감을 느낄 필요가 없는 녀석이었어요.
이젠 꽃이 부담스럽지도 멀게 느껴지지도 않고요. 그냥 내가 필요할 때 커피 한 잔처럼 가볍게 사는 거? 그게 이제 제가 꽃을 바라보는 방식이 됐습니다.
화분을 키우면 결과적으로 식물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정도를 판단하고 그냥 인테리어다라고만 생각했는데요. 이걸 돌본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과정을 느끼는 거구나 싶더라고요. 제가 마음을 주는 만큼 화분도 달라지니까 좋은 친구가 생긴 것 같아요.
꽃으로 스며들게 될 거야.
우리 다 같이 꽃말을 자고요.
꽃며드는 삶.
꼭 한번 해보세요.
안녕.
안녕! 안녕!